자, 말씀 봅니다. 신약성경 174쪽 요한복음 15장입니다. 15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가지를 맺지 아니하는 아버지께서 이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으니
내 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가 나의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사람이 열매를
가지가 포도나무에 거하지 너희도
많이 맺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내어 버리는 사람들이 이를 거두어 나와 불에 던져 버리느니라.
사람이 내 안에 밖에 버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가지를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는 그런 우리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럼 말씀 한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가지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우리 기억하길 원합니다. 5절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여져 있어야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열매를 맺으면은 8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열매라는 것은 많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서 맺을 수 있는 아름다운 것들, 그것이 뭐 기도 제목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소원이 될 수 있고, 우리의 행실이 될 수 있고, 우리의 사랑하는 모습이 될 수 있고, 섬기는 모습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필수 불가결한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그 상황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무엇이냐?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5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가 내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러나 반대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느냐? 사람들을 보면은 본인이 잘났다고, 본인이 능력이 있다고, 본인이 뭐 돈 많다고, 뭐 학벌이 뛰어나다고, 집안이 빵빵하다고 하지만 공수표입니다. 공수표. 왜 공수표냐? 변하지 않는 진리가 딱 있기 때문에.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는 한 가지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죽는다. 그 기간이 언제든지, 그 기간과 시기가 언제일지 모를 뿐이지 반드시 죽어요. 그것이 뭐 10년 후가 될지, 5년 후가 될지, 한 달 후가 될지, 아니면 한 시간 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뿐이지 반드시 죽어요. 그러면 죽는 사람한테 이 세상의 부귀 영화와 뭐 가문과 학벌과 명예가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일장춘몽인 것입니다. 일장춘몽. 그렇다고 제가 우리 한 분 한 분 제가 이제 허무주의를 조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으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왜요? 열매를 왜 맺어야 되느냐? 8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은 열매를 많이 맺으라 이겁니다. 많이 맺어라. 그러면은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너희는 내 제자인 것이 증명되리라. 검증된다 이 말씀입니다. 내 제자인 것이 검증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굉장히 간단하지만 그렇게 또 이제 간단한 주제는 아닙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제자로 검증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 단순히 우리가 말로 하는 것처럼 쉽진 않아요. 왜 그러냐? 우리가 삶 가운데서 우리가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 예수님이 포도나무인 것까지 알겠고, 우리가 가지인 것까지도 알겠는데, 그러면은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어떻게 거할 수 있느냐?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시는 분? 이것은 영적인 일인 것입니다. 영적인 일. 영적인 행동인 거예요. 영적인 활동인 겁니다. 자, 14절부터 시작해서 14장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6장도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 15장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포도나무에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이 15장 후반으로 갈수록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15절 이 초반에 이 포도나무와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내 안에 거하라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동일한 이제 계속 동일한 얘기만 할 겁니다. 어차피 이 요한복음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너희 강물에서, 너희 배에서 강물이 생수와 같이 폭포수와 같이 흘러나리라. 내가 주는 생물을 마셔라. 이 예배를 드릴 때 예루살렘도 아니고 그리심산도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이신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 찾고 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간이고 영으로 예배를 드리라. 계속 이제 내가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가면은 내 아버지께 성령을 보내주라고 내가 요청을 할 것이다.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고 너희가 그 사실을 알았다면 너희는 기뻐할 것이다. 요한복음 우리 1장부터 쭉 하면서 계속 성령에 대해서 예수 말씀하시잖아요. 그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것이 바로 내가 그 말씀 안에 있다면은 바로 우리가 이 포도나무가 포도나무와 가지가 서로 붙어 있는 것 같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나타나느냐? 열매가 많이 맺혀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과 나의 관계입니다.
물론 우리가 같이 공동체 생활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교회도 가고 뭐 이제 무슨 구역 모임도 하고 뭐 하지만은 거기에는 별의 별 사람들이 다 모여요. 상처를 갖고 있는 죄인들이 모이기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것에 휘둘릴 필요가 없어요. 그건 일반 성도뿐만 아니라 교역자도 마찬가지 다 동일합니다. 그런 말에 휘둘릴 필요가 없어요. 왜요? 신앙생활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입니다. 이것이 시작이고 이것이 끝이고 그 외의 거는 주석일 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말씀하세요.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뭡니까? 말씀이에요. 말씀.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뿐만 아니라 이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이 너무너무나도 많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필요한 말씀, 믿음이 없을 때 필요한 말씀, 어떻게 살아야 될 때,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지 못할 때의 말씀, 걱정과 염려가 될 때 봐야 되는 말씀, 우리 믿음을 주는 말씀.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언제 가능하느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실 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말씀드린 걸로 기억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누구인가? 동일한 보혜사. 예수님께서 성령을 가리켜서 파라클레토스라고 했어요. 과일도 과일이지만 사과와 바나나는 성질이 다릅니다. 그러나 사과와 사과는 동일한 성질, 동일한 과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가리켜 나와 동일한 보혜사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공생애 생활 동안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지금 거하면서 동일하게 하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착각하면 안 돼요. 어떤 사람만 어떤 교회 가보니까 어떤 사람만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한다. 아닙니다. 어떤 사역자만 능력이 있어서 한다. 아닙니다. 성령 안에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이 말씀을 믿고 성령을 인정하고 모신 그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동일한 성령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고 그 자녀들에게 동일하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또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 증명되라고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을 깨우며 나가시는 한 분 한 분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이 경험되고 체험되고 맛볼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